강간 사건에서 변호사 비용은 전문 감정 비용을 포함하나요? 강간 사건에서는 변호사 선임 비용과 별도로 법원이 요구하거나 변호사가 전략적으로 필요하다고 판단하는 전문 감정 비용이 추가될 수 있습니다. 성범죄 사건은 피해자 진술의 신빙성, 피의자의 진술, 현장 정황 증거 등이 핵심인데 경우에 따라서는 디지털 포렌식, DNA 감정, 심리학적 평가 등 전문적 분석이 필수적으로 요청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비용은 기본 변호사 선임료와는 별개로 청구되며 통상적으로 사건의 난이도와 필요한 감정 항목에 따라 달라집니다. 변호사는 감정 결과가 재판부의 판단에 미치는 영향이 크다는 점을 고려해 감정의 필요성을 판단하고 불필요한 감정을 줄이는 전략을 세워 비용 부담을 최소화합니다. 또한 감정 절차에서 의뢰인의 권익이 불리하게 왜곡되지 않도록 법리적 반박과 보완 증거 제출을 병행하여 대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따라서 변호사 비용 산정 시 감정 비용 포함 여부와 범위를 사전에 확인하고 전체 전략 속에서 비용과 효과를 균형 있게 고려하는 것이 필요합니다.